요리를 잘 몰랐다가 이제부터 조금 요리를 해볼까 하시는 분들, 그러면서도 가격도 괜찮고 성능도 좋은 제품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, 그런 분들에게 제가 픽한 이 후라이팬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음.
바로 A사의 통오중 스테인리스 프라이팬이에요. A사는 백 년 전통을 가진 독일의 주방용품 브랜드인데요. 셰프들이 선호하는 미국 특허 코팅법을 사용해서 일반적인 코팅팬에 비해 열 배 이상 긴 수명과 강력한 코팅력을 자랑하는 제품인데요. 얼마나 코팅이 강력한지 기름 없이도 계란 후라이가 가능할 정도라고 합니다.
우와, 신기하다.
아.
우와.
자, 표면을 보시면 육각형의 벌집 무늬가 나 있습니다.
네.
이 벌집 무늬로 음각된 길을 따라서 오일 로드가 형성이 돼서 음. 적은 양의 기름으로도 요리가 가능하도록 만들어졌다고 합니다.
우와. 아니, 프라이팬을 쓰다 보면 코팅이 좀 벗겨지기 마련이잖아요.
음.
코팅이 벗겨지면 왜 프라이팬 중금속에 노출된다는 말도 많은데 이런 걱정은 안 해도 되나요?
맞아.
네, 흔히들 후라이팬 저렴한 거 사서 코팅 벗겨질 때쯤 바꿔주면 된다고들 알고 계신데 바쁘게 지내다 보면 제때제때 교체를 못할 수도 있죠. 그런데 이 제품은 고순도 스테인레스 금속 위에 코팅을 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오래 사용해서 코팅이 벗겨지더라도 납이나 카드뮴 같은 중금속의 오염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
오. 음. 근데 왜 우리가 흔히들 스테인리스는 좀 열전도율이 낮다고 그러잖아요.
음.
좀 비효율적인 제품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.
제가 아까 통오중팬이라고 소개를 드렸었죠.
네.
이 후라이팬은 스테인리스와 스테인리스 사이에 알루미늄을 겹쳤어요.
아.
알루미늄은 열 전도율이 아주 좋은 소재잖아요. 그리고 이렇게 겹이 많을수록 열 전도율과 보존율이 높아져서 요리하기가 훨씬 편하다고들 해요.
음.
또 요즘은 또 약간 저희 집도 그렇고 인덕션인 집이 많은데
그렇죠.
네.
맞아.
인덕션에서도 혹시 사용이 가능한 건가요?
이 후라이팬은 가스레인지, 인덕션, hot plate까지 다양한 열원에서 사용이 다 가능합니다. 써보신 분들은 코팅이 정말 튼튼하고 팬이 두꺼워서 볶음 요리를 해도 잘 달라붙지 않고 좋아요.
음.
혼수 장만할 때 그릇가게 사장님이 추천해 주셔서 샀었는데 저 계속 이것만 써요 하는 후기를 남겨주셨습니다.